맞아요. 난 남들이 볼 수 없는 것들을 봐요. 때때로 알 수 없는 두통과 환각에 시달리고 죽음에 대한 강렬한 충동을 느끼죠. 내가 오늘 여러분들을 부른 이유는 소개하고 싶은 한 사람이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 내가 남들과는 조금 다르다는 이유로 그 인물을 덜 생생하게 느낀다면 그건 아주 안타까운 일이 될 거예요. 왜냐면 그는 여러분이, 아니 우리 모두가 만나봐야 할 가치가 있는 인물이니까. 준비됐나요? 올랜도를 소개할게요. 내가 그를 처음 만난 건 천구백이십이 년의 어느 겨울이었어요. 불가능하면서도 가능한, 쓰고도 달콤한, 환상적이면서도 현실적인 나의 뮤즈, 올랜도.
죽음,
사랑, 시, 예술,
정치와 사회,
성과 간사,
수백 년간 불멸로 살아온 시인이자 정치가, 백일성의 반기를
자유를 숭배하는 탄미주의자, 낡고 거짓된 모든 것들을 거부하는 모더니스트.
반항아,
그 이름은
올랜도, 올랜도. 내 조상들은 머리에 보석관을 쓰고 저 멀리 안개 낀 북부에서 처음 나타났을 때부터 귀족이었어. 십육 세기가 끝나기 몇 해 전 난 열여섯 살 소년이었어요.
아스포델로 시티의 밤,
말을 타고 매달린 내 조상들처럼
용감한 기사처럼
방대한 내 저택에서 빛나는 보석검을 맹렬히 휘둘러
전설의 영화처럼
스테인글라스의 찬란하게 물들어 맵시 있는 다리와
멋진 몸,
건장한 어깨와 어머니의 행복이며
잘생긴 얼굴, 가문의 자랑.
내 이름은 올랜도.
그는 검술훈련이 끝나면 시를 쓰거나 망토를 걸치고 밖으로 나가 고독을 즐기곤 했어요. 위대한 시인처럼
아무도 없는 광활한 풍경,
성벽으로 둘러싸인 황야 위 대저택,
들넓은 숲속
솟구친 조리마,
나무와 짐승들,
성안의 모든 것들,
상속자는 나 올랜도. 태양이 숨죽이고 구름이 붉어질 무렵 멀리서 트럼펫 소리가 들렸어요. 그곳은 나의 집이었죠. 방마다 새어나오는 빗줄기들, 분주한 움직임, 여왕께서 방문하셨어요. 난 서둘러 연회장으로 향했어요. 수많은 방들과 계단들을 지나 간신히 제 시간에 도착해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렸죠. 두려움에 고개도 들지 못한 채 장미향수 그릇에 담긴 여왕의 손만 바라봤어요. 그 손 야위고 가녀린, 하지만 누구라도 처형할 수 있는 강력한 여왕의 손.
올랜도 내 사촌, 난 그대 젊음과 미숙함을 사랑하고 난 내 나이에 비해 너무 빨리 늙어가. 내 눈앞엔 독약이, 목덜미엔 칼날이, 귓가엔 내 목소리가 느껴져.
저들의 속삭임은 나에 대한 혼담일까? 아님 저주일까? 언제나 그런 두려움에 휩싸여. 올랜도, 그대는 귀족 신사의 전형이요, 강인함과 우아함, 낭만과 어리석음, 시적 재능, 그리고 젊음.
신비로운 축복의 손. 여왕은 날 사랑했어요. 매일 밤마다 날 위해 축복의 기도를 해주었죠. 그게 어떤 의미인지 그 당시엔 알 수 없었어요.
모두 들으시오. 내 사촌 올랜도를 왕실 재무 담당관으로 임명하겠습니다.
난 여왕의 총애로 모든 걸 손에 넣을 수 있었어요. 폴란드와의 전쟁에서도 난 여왕의 곁을 지켰죠. 폐하! 하지만 머지않아 여왕의 시대는 저물었고 난 그 기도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 수 있었어요.
아, 모든 걸 가졌으나 갖지 못한 오직 한 가지, 젊음, 그 아름다움. 그러니 결코 늙지 말라. 그대는
폐하!
불멸,
불멸,
불멸.
불멸의, 그렇게 난 불멸의 몸이 되었어요. 내 이름은 올랜도, 올랜도.